무해한 동훈씨의 동훈씨입니다. 오늘 영상은 on off가 있는데 너무 on 영상만 내가 올린 것 같아서 off 때는 어떻게 보내는지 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On을 했을 때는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긴장한 상태로 이제 일을 하는데, 오늘 off는 우리 상남점 점장과 팀장과 같이 마산에 캠핑을 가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막 밀키트하고 이런 거 좀 사서 가고 있는데, 저는 주말에 어떻게 나를 리프레시 하냐에 따라서 다음 주 일 성과가 다르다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off도 조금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데 내 모습을 내가 말을 할 때라든지 어떻게 한들 내 모습을 볼 일이 솔직히 잘 없잖아요. 이렇게 뭐 유튜브 촬영한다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에는 이 눈가 주름하고 이런 게 자글자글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제 영상을 모니터 하면서 조금 속상함이라고 표현해야 될지 아니면 좀 헛헛 뭐 어떤 단어를 써야 될지 어떤 단어는 떠오르지 않는데, 제가 84년생 42살이거든요. 당연히 뭐 이제 주름 생기고 할 그런 나이인데 지금 피부과 안 간 지도 되게 오래됐고 눈썹도 지금 새로 해야 되는데 언제 하루 날 잡고 뷰티 데이를 한번 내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. 아, 그리고 막 머리를 은근히 만지사태. 뭐 머리를 맨날 뭐 얘기하다 보면 나는 내가 그런 버릇이 있는지도 몰랐어요. 나 영상 보고 저 머리 와 이래 만지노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, 제 영상을 모니터하면서 그냥 드는 생각이 내 습관도 막 그렇고 막 그런 걸 알겠더라. 그리고 막 혼자 뭐 이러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막 좀 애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케찹이
귀여워 죽겠어요.
고맙습니다.
오늘 고기 몇 마리 잡으실 거예요?
한 100마리는 잡아야지.
100마리? 어떤 걸로 잡아주실 거예요?
뭐 감성돔 이런 거 다 잡아보지 뭐 어디 뭐.
저번에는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으셨는데 오늘은 잡아주실지. 갈게요.
죽인다 새끼들아.
<laughs> 안녕.
아, 오픈카 뚜껑 땄다가 더워 죽겠네. 와,
낭만 아닙니까, 낭만.
지금 땀 흘리는 거 봐. 야, 니 이 더운데 지금 그 프링글스가 들어가나?
왜요? 더운 거랑 무슨 상관?
야,
<laughs>
대단하네. 근데 뭐 일단 덥긴 더운데 낭만은 있네. 근데 좀 시원하면 좋겠다. 아.
달리면 괜찮아요.
그래, 빨리 달려라. 멈추지 말고 달려라. 어, 시원해. 아, 달리니까 낫네.
그거 같다. 알파카 머리 같다. 방금 욕하실 뻔했어.
Come a little closer. I wanna dance with you. Everything's moving slower.
100마리 잡아오세요.
알았어, 간다.
네.
감성돔 잡아올게.
네, 꼭 잡아오세요. 저번처럼 안 잡아오시면 안 돼요.
잡아온다.
네.
개미와 배짱이.
인성논란.
개미처럼 일하고 나는 먹고. 이 꽃도 맛있거든요. 야, 냄새 나는 거 싫다. 야전 침대는 바닥에 낑겨서 어떻게 자라고?
없어요.
원래 바닥에 자는 거예요, 텐트는.
아, 오늘 재밌게 놀자.
아, 시원해.
와, 맥주 미쳤다. 야, 무슨 일이고 이거.
아,
완전 시원하죠? 저 영화 마시네요.
와, 이 날 더운데 저기서 자라고 지금 저보고.
늦었? 하지만 마시면
이걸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? 이거 황제 캠핑이라고 하는 겁니다.
왜 황제 캠핑인데?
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
황제 캠핑.
와이 빨리 안 익노? 군침이 굉장하겠네. 아, 먹어보자. 아,
수고하셨습니다.
야.
예, 수고하셨습니다가 아니라 즐겁게 놀자.
야?
한번 땡. 야, 맛있다. 야야야, 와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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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소주 먹기 와.
네.
술 안 먹는다며.
많이 안 먹어요.
그니까 하긴 니는 입만 열면.
아니, 나 안 먹는다고 안 했는데.
보라야. 입 벌고 입 벌고.
자,
아, 지기네. 야, 진짜 맛있다. 일단 1차 곱창 다 부시고 이제 이거는 신림동 백순대 밀키트. 얘들이 촌놈들이라서 신림동 이 백순대를 안 먹어봤거든요. 백순대가 원래 깻잎에 싸 먹어야 되는데 그 신림동 순대촌 가가지고, 아, 이게 내가 전국 먹지도를 내가 다음에 한번 이거 한번 해야 되나? 그죠?
정말 진짜 먹어.
니 매운 거 잘 먹나? 니 매운 거 맵조랩이다 해가 아니 거짓말하지 마라.
매운 거 진짜 잘 먹어요.
니 하여튼 입만 열면 씨.
대표님보다 잘 먹어요. 오빠 나 매운 거 잘 먹잖아.
잘 먹지.
대표님 짚신 드셔보셨어요?
집신이 뭔데? 아, 그거 저거 갈비찜 뭐 맞지?
그거 몇 퍼센트 뭐
난 제일 매운 걸 막 장난스럽게 그냥 밥 비벼 먹듯이 먹지.
거짓말이. 왜냐면 70%는 맛있고 100%는 그냥 고춧가루만 맛나서 맛이 없거든요, 대표님.
나는 그걸 그냥 늘 일상처럼 먹듯이 이렇게 찍어 먹듯이 그래 먹는다.
대표님이 김성훈 점장이랑 똑같네.
장난.
캠핑은 이렇게 덥고 추울 때 가야 돼요. 그래서 사람이 없어요. 여자친구
여자친구 생겼지.
오.
생겼다고요?
생기겠지?
<laughs>
생겼으면 좋겠네. 희망사항이다 자식아. 뭐 오늘 눈 감을 때까지 먹겠네. 딱 먹고 이제 또 먹고 눈 감을 때까지 먹고 먹다가 오늘 자겠네.
오늘 회 먹어야죠.
아, 당연하지 마. 내가 자고 올 거니까. 한 잔 먹고 너가 잠깐 한숨 자고 있어.
오.
언제 오는데?
아, 바람 너무 많이 불었어 이거.
100마리 잡아주신다면서요.
야,
야, 바람 너무 많이
이미 한 50마리 잡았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5시 반인데 <laughs> 저희 횟집 가야겠다.
야, 현질해.
지금 동훈이 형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.
거기 뭐 들었어요?
칼 있냐고 했다고? 네.
<laughs>
회 뜰 줄 아냐고.
끝!
버려 버려.
이제 낚시할 일 없으니까. <laughs>
자, 이제 저희 머리가 엉망이네. 또 부대찌개 끓이고 있습니다.
오늘 고기 몇 마리 잡으셨어요?
못 잡아, 안 잡았지? 아, 그냥 내가 안 잡은 거지. 조금 불쌍해가지고 고기가. 물티슈 한 장 줘봐. 한 장 달라니까 두 장 주고.
딴 데도 닦아야죠.
캠핑은 이런 거 아이가? 오이씨, 물티슈로 다 닦는 거 아이가?
맞죠?
야, 그 버튼도 못 찾고 임마 짜스가.
제가 다 해줬으니까 그렇죠.
하, 이 직원인데 저기 엄마가 누나가 몇 살이지? 누나가 내 유튜브 구독했다고 했잖아.
네.
누나가 81년생?
맞아요.
우리 팀장님 엄마가 저보다 3살 많아요. 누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. <laughs> 니도 장모님한테 한마디 해.
벌 있다.
사랑합니다.
<laughs> 나 또 싱거운 거 좋아하는데 너무 작게 하지 마라. 150이면 조금.
시킨 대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면보다는 쌀이 좋은데.
다음에 데리고 가지 말자. 아, 피곤하다. <laughs>
부대찌개 다 먹고 이제 또 작게 작게 먹습니다. 제가 작게 작게 엄청 좋아하거든요.
제일 먼저 들어온 인상.
채 까까.
그래서 내 대신 강윤석이 강동원을 이 느낌 사람들은 보이는.
이렇게 지금 까자 먹으면서 TV 보면서 비도 보슬보슬 오고 이렇게 힐링하고 있습니다. 빗소리 들리나 모르겠네요. 근데 갑자기 우중 캠핑이 됐네요. 감성 있네. 나는 막 전주시 왕가의 집안 효령대군 파로스 임마. 내가 임마 조선시대 갔으면 그거 다 이 새끼들.
형님, 저 석씨는 왕갑니다.
석씨, 야, 석씨는 중국이잖아. 여긴 조선시대야. 중국 가서 얘기해.
성훈 선생님이랑.
저 안 그래도 우리 지금 점장이 지금 얘기했는데 내 주변 사람도 얘기해. 그러니까 내가 선수 생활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대신 헬스장 뭐 운영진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관리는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 하거든. 나도 보면서 막 투턱 돼 있고 이렇게 보면은 그걸 영상을 보면 충격 먹고 계속 빼거든. 우리가 할 건 하자라는 거라. 예를 들어서 상담하러 왔는데 우리가 돼지라 등록하고 싶겠나?
안 하죠, 형님.
절대 안 하지. 네가 예를 들어서 살 빼러 왔어.
네.
살 빼러 가가지고 뭐 상담하는데 그 상담 실장이 누가 뭐가 됐든 살쪄가지고 막 뭐 방시혁이라.
아, 너무해.
에이.
등록 안 하는데 방시혁 너무했다.
아, 나도 양보 안 해. 아니, 내가 얘기 안 하고 질문해 볼게요. 내 도시락에 뭐 들어있대? 항상
닭, 김치, 계란, 밥.
밥, 백미,
밥,
닭가슴살, 소세지, 끝. 김치, 딱 끝.
김치, 이게 다라고. 근데 니들은 스리라차 소스다, 스리라차 마요다, 뭐 다 평소 먹는 거 거지처럼 먹어. 근데 대신 주말에 먹을 때는 왕처럼 먹고.
맞지?
들어가세요.
야, 이 뭐, 야, 이 새끼.
발포 매트 좋은 거예요, 형님. 에이,
내 알러지 반응이 오는 것 같은데, 이 새끼.
아니, 형님. 그 기분 탓. 형님, 그때 예전에 잤어요, 거기서. 얼마나 귀한 텐트인데, 이거.
알러지 반응 오는 것 같은데.
대표님 알러지 있어요? 없으신가 봐. <laughs> 알러지 없으신가 봐.
그냥 지금, 그냥 재채기 하는 건데.
대답 안 하시.
일단
구독자한테 인사해야죠. 대표님.
좋은 아침입니다. 머리가 뭐 산발이고 어제 이 바닥에서 잤더니 온몸이 막 때려 맞은 것 같아요. 근데 아, 그나저나 짬뽕집이 저기 갈라면은 눈 뜨자마자 또 먹는 생각하네. 눈 뜨자마자 먹는 생각을 해. 갈비탕이 어떻게 죽이는데?
아, 진짜 죽여요.
뭐 니를 죽이나 갈비탕이?
맛이 죽인다고요, 맛이.
이 말도 안 되는 소리. 지금 니랑 내랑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는 얘기하고서 이게 지금 이게 되겠어 이거?
대표님이 얘기했잖아요.
야, 장난 니가 먼저 얘기했잖아.
그럼
눈 뜨자마자 먹는 얘기하고 왔어. 어제 그렇게 먹어놓고. 니가 모기 넣어놨지 텐트 안에. 아, 모기가 돌아다니면서.
대표님 아침 아까 전에 새벽에 화장실 아니다 물 마시고 들어가면서 나온 거 아니에요?
맞아. 근데 뭔가 좀 맑은 국물이면서, 아니 <laughs> 맑은 국물이면서 좀 얼큰해야 돼.
갈비탕이라니까요. 갈비탕.
맑고 얼큰하고 먹고 나면은 어제 마신 술이 크 해장이 되면서.
갈비탕이 진짜 해장된다니까요.
갈비탕, 니 갈비탕 협찬 받나? 어디서 갈비탕 협찬 받노? 니 지금 어디 갈비탕 뭐 홍보대사가 마산.
맑으면서 얼큰한 게 뭐지?
맑으면서 얼큰한 거는 약간 맑은 국물에 땡초 맛 사사사사 썰어가 딱 넣어가지고
대표님 땡초 넣어 먹으면 되죠.
땡초 씨. 조개탕 이런 것도
조개탕 넣어.
대구탕 안 먹지?
네.
하, 입맛 까탈스럽다 진짜.
술을 연애 안 하실 거예요.
해야지. 연애는 뭐 혼자 하나.
독자 중에 추천을 소개를 해주실 분이 있는가?
연기 구원을 <clears throat> 하라 이 말이가 지금.
그죠? 잘 잤어? 대표님 어제 잘 주무셨죠?
왜? 아, 한숨도 못 잤어 임마.
코를 갖다가 코를 탱크처럼 대표님 딱 골고 나서 바로 오빠 골고 때렸어요.
야, 여기서 저 거리가 있는데 뭘 내 코 고는 소리가 들려. 그리고 아니 거짓말이지만 어제 잠 한숨 못 잤어.
들렸다니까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?
코를 고는 사람이 아니다 진짜 내가. 잠기도 예민해, 밥 먹는 것도 예민해, 성질도 예민해.
저희 엄마 닮았어요.
누나 닮았어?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할 말 없지. 아침에 풍경입니다.
불닭볶음면 드셔보셨어요?
야,
엽떡 드세요.
엽떡 제일 매운맛으로 나는 그냥 일반 떡볶이 먹듯이 먹어.
거짓말.
매운맛을 느끼지 못하는 달인이라는 건 알란가 모르겠네. 매운맛을 살면서 느껴보지 못했다.
더운데 아무것도 안 하시고 유튜브 영상 찍고
뭘 안 해? 지금 도와주고 있네.
왜 갑자기 하는 척 하세요?
뭘 하는 척이라 해마. 내가 지금 도와주고 있잖아.
다 뚜껑도 안 열고 발등.
옆에 뚜러미 대표님.
귀뚜라미 어디?
형님 벌레 싫어한다고.
여기요, 여기. 대표님 근데 왜 갑자기 도와주세요?
캠핑은 정리하는 것까지가. 예?
아까 저 차 뒤에 그늘에서 앉아 계셨는데.
내가 계속 도와주고 있었잖아.
대표님 이거 그럼 집에 들고 가서 버리세요.
분리수거 해주세요.
그건 안 돼. 쓰레기는 항상 그냥 다 치우고 가셔야 됩니다. 캠핑하시는 분들.
갈비탕 드세요.
아, 갈비탕.
그럼.
갈비탕 좋지.
갈비탕 같은 건 안 먹는데.
근데 갈비탕은 사이드 메뉴가 뭐 없잖아. 만두 있나?
네.
아이씨.
만두 나는 그 왕만두 아니면 안 먹어.
그 왕만두잖아.
왕만두였던 것 같은데.
자, 이제 철수를 다 했습니다. 깨끗하게 철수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 합니다. 항상 깨끗하게 사용한 자리는 아주 깨끗하게. 안녕하세요. 뭐 몰골이 좀 말이 아니죠 지금. 어제 캠핑하고 그 직원하고 같이 진짜 뭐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막 많이 먹은 게 지금 얼굴이 막 붓고 막 띵띵 부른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손이 부어서 손도 막 안 지워지고 막 이러더라고요. 어쨌든 가서 즐거운 시간이었고 이제 이런저런 좀 힐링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350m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물고기를 좀 잡았다면은 오프닝 때도 말했다시피
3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주말을 잘 쉬고 머리를 잘 식혀야지만 다음 주에 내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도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주말을 힐링을 하는 편입니다.
속도와 신호의
너무 피곤하네. 얼른 집에 가서 씻고 낮잠 잠깐 한번 자야겠습니다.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. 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이 에너지를 받고 다음 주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음 주도 화이팅입니다. 무해한 동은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